어떤 시대든지 이 교회가 타락하는 가장 중요한 이유는 뭐냐면요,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이 없기 때문이에요. 예, 다시 오심에 대한 기대가 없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계시록의 마지막에 마라나다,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라고 마지막에 기록되어져 있어요. 그 얘기는 결국은 뭐겠어요? 우리의 믿음의 소망이 뭐에 있다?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는 것에 있다는 거예요. 예. 만약 우리가 재림을 기다리지 않는다면 우리는 결코 하나님과 관계가 없는 사람이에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는 새하늘과 새 땅을 가지고 이 땅에 오시는 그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새하늘과 새 땅을 기다리는 것이 우리의 믿음의 결론이기 때문에 그래요. 예. 한국 교회의 가장 어려움은 뭐냐면요, 이 부활에 대한 소망, 다시 오심에 대한 재림에 대한 소망이 없는 거예요. 예. 여러분, 재림에 대한 소망이 없다는 얘기는 결국은 뭐냐면은 예수님 당시에 사두개인들과 같은 삶을 살고 있는 거예요. 그들이 제사의 중심에 있었잖아요. 그들의 율법을 지키는, 율법을 정확하게 알고 있는 사람들의 가장 잘하는 사람들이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재림은 전혀 생각지 않았어요. 그 얘기는 뭐겠어요? 그들의 삶은 이 세상에 속한 것이다. 나는 이 세상을 바라보고 살아가고 있다 하는 것을 어, 얘기하고 어, 있는 것이죠. 예. 율법으로 철저하게 자신을 무장한 사람이었지만 그들은 하나님과 상관이 없는 사람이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성전에 가장 깊숙하게 있으면서도 성경을 세속화했어요. 권력과 금전에 눈이 멀어서 무슨 짓이든지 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로, 그런 집단들로 변화되어져 갔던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그리고 소망의 인내는 결국은 성도들의 신앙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이에요. 예. 믿음의 열매가 없고 사랑의 희생이 없고 재림에 대한 소망이 없는 성도는, 그 교회는 거짓이에요. 예. 바울로부터 겨우 삼 주간 동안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들은 데살로니가 교인들은 어떻게 그런 변화의 삶을 담대하게 살아갈 수가 있었겠습니까? 그것은 복음에 자기 자신을 던졌기 때문이에요. 예. 오랜 시간 교회를 다녔다고 해서 우리의 삶이 변화되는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교회 직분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우리의 삶에 능력이 생기는 것이 아니에요.
교회 많은 봉사를 한다고 해서 우리가 사랑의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의 말씀이 우리의 일상에서 나의 삶에 부딪힐 때, 내 삶에는 내가 왜 나의 삶에 변화가 없는가라고 고민할 때, 생각해보니 내 삶 가운데 정말 하나님의 사랑이 없구나, 그것을 깨닫고 좌절할 때, 그래서 내 안에 정말 성령의 능력과 은혜를 구하는 그런 기도를 몸부림치게 하게 될 때에, 이때 우리의 삶이 변화되는 거예요. 이때 우리 안에 믿음이 생기는 거예요. 사랑의 수고가 생기는 거예요. 소망에 대한 인내가 생겨나는 거예요. 이 모습이 바로 겨우 삼 주 된 데살로니가 교회의 모습이었던 것이에요. 우리가 앞으로 이 교회를 배워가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라기는 이 청년 교회, 이 데살로니가의 이 교회의 변화가 하나됨과 나눔의 교회에, 그리고 또 저와 또 여러분의 삶 가운데 능력으로 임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